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백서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또 브이로그를 남겨보네요. 지금은 저 대학원 동문 후배님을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오늘 만남의 장소가 너무나도 핫한 연트럴 파크라서 제가 경의선 숲길을 따라서 이제 연트럴 파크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미 소리 들리시나요? 매미 소리? 와, 여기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한번 view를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나요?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폭우였는데 폭우는 정말 거짓말처럼 사라지고 이렇게 또 좋은 날씨가 되었어요. 그런데 너무나도 습한 날씨입니다. <laughs> 네, 하늘은 높지만 너무 덥고 습한 날씨다. 네, 지금 동남아 여행을 하고 있는 <laughs> 그런 기분이 듭니다. 우리 동남아 날씨가 되어가는 것 같아서 조금 씁쓸하기도 하고 하네요. 아무튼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연트럴 파크는 숲, 나무, 꽃 이렇게 다양하게 조성이 되어 있어요. 자, 연트럴 파크 옆을 보시면 이렇게 핫한 place들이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있습니다. 너무 좋죠? 여기를 걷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힐링되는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종종 연트럴 파크를 이제 걸어서 산책도 하고 다니는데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로 한번 담아보니까 또 느낌이 좀 색다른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등원을 시키는데 제 딸아이가 차 안에서 엄마 창문 좀 열어줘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창문 열어? 그러니까 아, 매미 소리를 듣고 싶다고 그러는 거죠. 제가 너무 익숙한 매미 소리인데 애기한테는 되게 좋은 소리로 들리나 봐요.
<laughs> 네, 신기한 소리로 들리나 봐요. 그래서 익숙한 것들을 좀 놓치고 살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또 아이로부터 배우고 있는 요즘입니다. 자, 너무 좋죠? 너무 좋습니다. 자, 짜잔! 자, 하늘을 볼까요? 와, 진짜 이거는 외국에 온 느낌입니다. 해외여행 갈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주위를 살펴보면 이렇게 좋은 곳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하긴 매일이 여행이죠. 여행하는 기분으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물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류, 물길, 출입금지 보이시죠? 자, 여기 물길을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좋다. 자, 옆에도 보여드릴게요. 너무 좋죠. 왜 사람들이 연트럴파크, 연트럴파크 하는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기 옆에 보면 디자인 회사라든지 그다음에 조그만 맛집들, 예쁜 커피숍들이 너무 많아요. 연트럴파크는 이렇게 경의선을 개조를 해서 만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요거 나중에 제가 서칭을 해서 한번 알아보는 걸로. 자, 보이시죠? 너무 여유로워 보이죠? 너무 좋습니다. 자, 이 길을 따라서 만남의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다 보니까 나에게 쓰는 편지라고 예쁘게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찍어봅니다. 그리고 나를 찾는 사진관? 여기 사진관을 이용하면 나를 찾을 수 있나 봅니다. 좋습니다. 자, 혼자 있고 싶지만 홀로 있고 싶지 않은 날 말하는 나로 존재하기. 다음에 한번 여기 어떤 것인지 되게 궁금한데요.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저기 아트 스페이스 카페도 있네요. 여기 골목골목을 살펴보면 정말 숨겨져 있는 되게 핫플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제 더우드라는 곳도 숨겨져 있는 핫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이쪽 길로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사랑채? 이런 카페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장미꽃길인가요? 이거는 <laughs> 아주 아담하게 장미꽃 한번 구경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와, 보이시나요? 이런 마카롱 가게도 있고, 저희 막내가 마카롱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집에 갈 때 한번 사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네, 보면 상가 임대를 한다. <laughs> 이 상가 한번 탐나네요, 이 상가.
네, 지금 보니까 여기 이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은데 여기 홍대 연남동이라서 그런지 사주 카페도 상당히 많네요. 사주 카페랑 타로 가게. 제가 그 젊었을 때, 한때 <laughs> 젊었을 때 20, 30대 때는 거의 매일 사주를 보러 다녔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웬만한 사주를 제가 꿰뚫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뭔 헛소리예요. <laughs> 그죠? 자, 보색가게, 옷가게도 있고요. 역시 스타일리시하네요. 자, 여기 부동산도 나옵니다. 이제 거의 다 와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조금만 지나서 골목을 꺾으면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술집인가요? 술집이라서 이제 오전에는 운영을 하고 있지 않군요. 생방송 투데이에도 나왔네요. 평화연남이라고? 뭐죠? 여기 한번 와봐야 되겠네요. 여기, 네, 줄 서는 식당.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머릿속에 입력을 했습니다. 자, 쭉 가다 보면, 고깃집이 여기에는 많네요. 고깃집 거리인가 봐요. 260도 있고, 이쯤인 것 같은데. 이쯤인 것 같은데. 네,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꺾으라고 나오네요. 자, 쭉 두 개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오늘의 만남의 장소. 네, 역시나 그 핫플 중에 핫플이네요. 네, 제 스트리트 보시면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아기자기하게 예쁜 카페들이 많습니다. 여기가 바로 소위 옛날 말로 말하면 먹자골목인가요? <laughs> 너무 올드하다, 올드해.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나이는 속일 수가 없죠. 그죠? 자, 이쯤인 것 같아요. 계속 딴 곳을 보고 있어요. 딴 곳을. 역시 오늘 되게 좋은 구경하고 있습니다. 연남동 맛집 구경들 이렇게 하고 한 번씩 투어를 다녀봐야 되겠어. 그죠? 보시면 이런 조그만 골목들도 있고 느낌이 그 어디죠? 종로 옆에 있는, 인사동 옆에 있는, 그죠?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아무튼 그런 느낌과 흡사한 것 같아요. 자, 또 오늘의 장소 어디니? 어디니? 나와라. 연남동 아니고 이 부근인 것 같은데 오늘 그대와 또 있고 곱창도 있고 네, 많습니다. 자, 어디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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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laughs> 네, 버우드라는 곳이에요. 버우드. 네, 오늘의 만남의 장소입니다. 제가 이 가게 홍보를 하는 건 절대 아니고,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가 11시에 오픈이라고 하네요. 11시 오픈이라서 이 근처를 좀 배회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조용합니다. 지금 시간이 11시가 안 됐거든요. 그런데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되게 보기 드문 그런 모습이죠. 다음부터 여기에서 만남을 11시에 잡아야 되겠다. 예전에는 사람이 많은 걸 상당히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사람이 없는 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네. 이게 나이가 먹을수록 약간 취향이 변하는 것 같습니다. 성격은 잘 안 변해요. 그죠? 뭐 연구 결과에 의하면 사람의 성격은 잘 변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있죠. 약간의 취향, 좋아하는 것, 선호하는 것들이 조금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뒤에 보이시죠? 자, 여기 제 애기들이랑 남편이랑 왔던 함박스테이크 집이, 여기 있었네요. 연남 다저스라는 곳에 가끔 왔었는데 그 근처에 있었군요. 아, 좋습니다. 이렇게 가면 또 홍대 가는 길로 연결되는 곳이고, 저는 이 근처에서 가게들 구경을 좀 하고 이제 우리 후배님 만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근처에서 좀 구경을 하면서 시간 좀 때우다가 이제 좀 이따가 후배님을 만나러 가야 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또 남길게요. 네, 우리 후배님 만나고 이제 다시 저는 일을 하러 사무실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보이시나요? 다시 이 경의선 숲길 연트럴파크 요 공간 지나가고 있는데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점심시간이라서 그런지 다들 점심을 먹으러 간 것 같습니다. 다들 점심 먹을 때 저는 일을 하고 <laughs> 다들 이제 일을 할 때 저는 쉬고 <laughs> 이렇게 시간을 달리 쓰는 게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자, 보여드릴까요? 자, 흰꽃 보이시나요? 흰꽃? 네, 오늘 우리 후배님 만났는데 이런저런 얘기를 좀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떤 일을 하면 좋을지 이런 서로의 고민들을 얘기를 했는데 역시나 사람 사는 거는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다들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조금씩 나아가는 게 우리의 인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자, 경의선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시죠? <laughs> 네. 안녕.